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금융권과 대구은행 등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대구은행 직원들이 고객 문서를 위조해 증권계좌를 개설했다는 혐의를 인지하고 팔월 구일 긴급 검사에 착수했습니다. 대구은행 직원들의 거액 횡령과 부정행위로 사회적 파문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대구은행에서 직원들이 고객 몰래 문서를 위조해 일천여 개의 계좌를 개설한 사실이 적발되었습니다. 대구은행 직원들의 비리 정도가 심각할 경우 연내 시중은행으로 전환을 앞둔 대구은행의 인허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이번 사건을 인지하고 자체 검사를 진행해왔으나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해 즉시 검사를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대구은행 일부 지점 수십 명은 평가 실적을 올리기 위해 지난해 일천여 건이 넘는 고객 문서를 위조해 증권 계좌를 개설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직원들은 내점한 고객을 상대로 증권사 연계 계좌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뒤 해당 신청서를 복사해 고객의 동의 없이 같은 증권사의 계좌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은 증권사 보고 계좌가 개설되었다는 문자를 두 번 받고 특별한 의심 없이 지나갔지만 최근 한 고객이 동의하지 않은 계좌가 개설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 대구은행에 민원을 제기하면서 직원들의 비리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고객 명의로 다른 증권사 계좌를 임의로 만든 사실을 숨기기 위해 계좌 개설 안내 문자를 차단한 방식까지도 동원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증권계좌 개설 실적을 높일 목적으로 한 개 증권계좌를 개설한 고객을 대상으로 고객 동의 없이 증권계좌를 추가 개설한 사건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